1번 3-x, 3 플러스 x, 9 플러스 x 제곱. 이게 a-x의 b제곱일 때 a 플러스 b 구하래. 이거 그냥 보고 고민하지 말고 일단 계산을 해봐. 앞에 두 개 곱할 수 있지.
네.
얘네들. 앞에 3, 뒤에 x, 가운데 부호만 다르죠? 합차 공식이지? 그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뒤에 걸 봤더니 또 앞에 건 9로 같고 뒤에는 x제곱 합차 공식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9제곱이니까 81 빼기 x제곱의 제곱이면 x의 4제곱인 거지? 요 결과랑 비교해서 AB 찾아주면 돼요. 이거. 갑자기 그때 생각났어. 여름방학 때였나? 막 그 이케아 초코케이크 먹고 아팠을 때.
왜요? 아,
<laughs> 그때 정말 아팠는데.
저희 그래서 수업 안 했어요.
클리닉만 하고 갔나? 채점만 받고 갔나?
아예 채점만 받았잖아.
맞아. 근데 토하면서 수업하려 했는데. <laughs> 얘는 각각 4제곱 공식 우리 있어? 공식 외운 거 없지? 그럼 직접 막 해봐?
아니요.
너무 복잡해요. 할 순 있겠지만. 그래서 얘도 4제곱이고 얘도 4제곱일 때 우리 지수의 분배 법칙 이용. 봐봐. 이거 지수 분배하면 a제곱, b제곱 되는 거지. 그럼 반대로 지수가 똑같으면 a, b의 제곱 이렇게 뺄 수 있죠. 또 a의 4제곱, b의 8제곱이라고 하면 a, b 제곱의 4제곱 이렇게 해줘도 되지? 분배 법칙 이용해서 다시 곱하면 얘가 되잖아. 그걸 쓰는 거야. 얘는 지금 지수가 어때요? 똑같죠? 그러면 하나의 4제곱으로 우리가 고칠게. 그럼 엄청 간단해져. 봐봐. 루트 5 플러스 루트 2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2 이거의 4제곱. 이해돼? 분배하면 다시 똑같은 식 되죠? 해놓고 요 안에 것만 계산하는 거야. 무슨 공식 쓰면 돼?
합차.
앞에 루트 5, 뒤에 루트 2로 똑같아. 그럼 합차 공식 써서 5 빼기 2의 4제곱인 거죠? 갑자기 간단해졌지? 그럼 3의 4제곱이니까 얼마야?
81. 계산해주면 되겠죠? 돼요? 아, 5번. 다음 3번. 요것도 우리 했었어. 일일 테스트나 포인트에서 수력충전에도 있었을 거야. 얘 값을 구하래. 우리 일단 얘 보면 뭐 생각나야 돼? 변형식 생각나야 되지? 생각나야 돼? 두 개 아까 썼었죠? 하나는 x 플러스 x분의 1을 제곱해서 2를 뺀 거, 하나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을 제곱해서 2를 더한 거. 둘 중에 하나를 쓸 건데, 그럼 어쨌든 x 플러스 x분의 1이나 x 마이너스 x분의 1을 구해야 돼. x분의 1이 생겨야 돼. 근데 문제에서 준 건 뭐밖에 없어? 얘밖에 준 게 없잖아. 요식밖에 없죠. 그래서 x분의 1을 만들려면 분모에 x가 있어야 돼. 그럼 양변을 x로 나눠버려. 그럼 봐. x제곱은 약분이 돼서 x가 되고요. 얘도 약분돼서 플러스 5. 근데 여기가 약분 안 되니까 마이너스 x분의 1이 생기는 거지? 우변은 0은 뭘로 나누든 0이야. 보니까 둘 중에 두 번째 거 쓸 수 있겠다. 그치? 마이너스 x분의 1이 생겼으니까. 누구 이항해? 플러스 5를 이항해요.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5라는 식을 우리가 얻어냈어. 그럼 이제 요걸 여기다가 쓰면 되겠죠? 첫 번째 거 헷갈린 거 지우고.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5라는 거죠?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2. 그럼 25 더하기 2니까 27. 5번. 어렵지 않죠? 4번. 오른쪽 페이지 51쪽에 4번이야. 얘를 전개하는데 보자. 명수는 4를 A로 잘못 봤대. 어떻게 4를 좀 비슷한가? 얘를 A로 <laughs> 잘못 봤대요. 그럼 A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이렇게 보고 뭘로 전개했어? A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으로 전개했다는 거죠? 명수랑 준하네. 그럼 준하는 마이너스 2를 B로 잘못 봤대. 그럼 얘는 다른 색 쓸게.
얘를 b로, 그러면 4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를 통째로 b로 잘못 본 거니까 플러스 b로 이렇게 쓸게요. 요게 b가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b. 해서 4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전개했대. 이때 ABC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래요. 하나씩 하면 돼. 여기서 얘 전개해봐. Ax제곱 마이너스 2ax 그리고 플러스 3x죠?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의 x 이렇게 쓸게. 왜냐면 전개해서 마이너스 2ax 플러스 3x인데 동류항이니까 계수로 이렇게 묶은 거야. 마이너스 6 한 다음에 비교해. X의 계수 같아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4, a는 2, a 구했어. 그 다음 얘도 전개 4x제곱 이렇게 하면 4bx 3x 그러면 플러스 4b 플러스 3의 x 곱하면 3b야. 여기서도 찾아. 마이너스 1인데 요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1. 그럼 4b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4, b는 마이너스 1. B 찾았고 그 다음 c도 찾아야 되지. C는 3b래. 근데 b 여기서 찾았잖아. 그럼 c는 마이너스 3인 거죠? 그럼 얘네 셋을 뭐 해?
더해.
다 더하래. 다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2.
응, 마이너스 2. 마지막 5번. 4개짜리. 얘는 나중에 치환해서 풀 문제인데 그래도 4개짜리도 우리 문제 유형 기억해서 푸는 건데요. 4개 있을 땐 2개씩 묶어서 우리가 전개했어. 맞아요? 근데 2개씩 어떻게 묶냐면 1차항의 계수가 같아지도록 2개씩 묶어. 여기서 쓸 수 있는 공식은 이거예요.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ab야. 여기까지 같게 만들고 싶은 거야. 어차피 앞엔 다 x잖아. 여기까지 같게 만들어서, 왜냐면 너무 복잡해질 게 뻔해. 그래서 채연아, 공통의 부분 만들어서 치환하는 수밖에 없어. 치환을 쓰려고 여기까지 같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b 상수항끼리 얘네 둘을 더한 게 같아지도록 만들어주면 되죠. 두 개씩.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플러스 1, 플러스 2 두 개씩 짝지어 합이 같아지도록. 뭐야?
어,
얘네 둘 마이너스 1, 얘네 둘 마이너스 1 나오죠? 어. 중간에 식 쓸 때 x 마이너스 3이랑 x 플러스 1이랑 곱할 거고 x 마이너스 2랑, 아 잠깐만 잘못 썼지. X 플러스 2랑 곱할 거고 x 마이너스 2랑 x 플러스 1이랑 곱할 거잖아. 이렇게만 하면 안 돼. 이렇게 되면 얘네 둘이 곱하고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계산하는 순서거든요. 계산 순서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아니고 각각 먼저 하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결합법칙 문 여기 중괄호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곱셈은 결합법칙 성립하니까 교환법칙도 성립하고. 그럼 전개, 얘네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얘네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공통 부분 나왔지? 우리의 목표가 이뤄졌어. 그럼 얘네를 치환해요. 얘를 a 라고 바꿔. A 마이너스 6, a 마이너스 2 전개하기 쉬워졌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2 돼요? 하고 a 자리에 다시 원래 식을 넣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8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2 되겠죠? 이거 전개하는 건 너희들이 해. 맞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답도 구해봐.